안녕하세요. 토크토크 봉수다 이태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 게스트 청춘들이 오셨습니다. 자, 두 분 인사 한번 할까요? 우리 공지혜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공지혜입니다. 지금 하늘꿈학교에서 아이 북탈북자 학생 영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또 송도영 선생님.
아, 김영균입니다.
아니요, 김영균 선생님.
네.
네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영균입니다. 서초 자원봉사센터에서 지금 프로젝트 리더로 네, 청소년 자원봉사 위주로 하고 있고, 뭐 다른 프로그램도 하고 있는데, 네.
네네. 네. 네네.
네, 현재 대학생이고, 네, 봉사활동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저희 이 목소리만으로는 인물이 안 보이시죠? 두 분 다 아주 선남선녀십니다.
네, 그런 걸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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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들께서 항상 이 목소리만 듣고 나면 굉장히 궁금하신 사항들이 많다는 거 저희 알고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언제 한번 영상 뭐 기회가 있으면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저희 그 사화 시-, 아, 오화 시작인데요. 어, 인사 말씀드렸고요. 사실 이번 유월이 우리 국민 모두한테는 굉장히 참 힘든 시기예요. 그 나라의 어떤 뭐라 그럴까 시민의식이 절실히 요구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바르게 저희가 기본 질서부터 어, 진짜 행동으로 실천해 나가야지만 이것이 제대로 나라의 어떤 이, 이 모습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의료 수출 국가로서 참 사실 좀 창피해요. <laughs> 그렇죠? 어떠십니까? 요즘 분위기 어떠세요?
어, 뭐, 저희 학교, 학교에 이제 은행, 아, 뭐야, 병원이 있어서 그 주변에서도 사실 이제 좀 긴장감이 드는 부분도 있고, 학교가 수원이거든요.
네네. 어, 네. 아, 그러시구나.
근데 수원에 또 지금 안 좋잖아요.
네네네. 네. 네.
확실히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번화가 나가도 확실히, 네, 노는 문화도 되게 많이 줄어들었고, 네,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그러게요. 노는 문화가 좀 줄어들면서 혹시 봉사 문화로 이렇게 흘러가는 뭐 그런 느낌은 없으셔요?
아, 봉사도 되게 많이 줄더라고요.
<laughs> 아, 어, 그렇구나.
기획됐던 게 되게 많은데, 유월에도 그런 이제, 예, 어린이 자원봉사 같은 경우는 어린이들이 학부모들이 별로 보내고 싶지 않아 하니까 아무래도 민감하잖아요, 학부모님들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되게 취소되는 부분도 많고, 그냥 봉사, 다른 봉사 자체도 되게 많이, 네,
어, 아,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다른 건 줄어도 봉사자의 봉사활동은 줄면 안 되는데 말씀이죠, 그렇죠?
네, 사실, 네. 그렇죠.
네.
예, 우리 공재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지금 서초구에 이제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지금, 네, 강남구 서초구가 막 학교도 휴원하고 그러면서 이제 학원도 휴원하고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아, 그러세요? 예. 네네네.
그래서 다들 학부모님도 불안해하시고, 아이들도 이제 무서워서 학원에도 이제 마스크를 다 착용하고 오거든요.
네네.
그래서 정말, 어, 보통 일이 아니구나 이런 걸 체감하고 있어요.
아유, 이런, 네. 네. 아니, 전 결혼식장에 마스크 쓰고서 사진 찍은 거를 제가 봤습니다.
어, 저도 그거 봤어요. 깜짝 놀랐어요.
어, 거의 그냥 공포 분위기의 공포.
<laughs> 그러니까요.
이런 상태에서는 정말 참 저희 봉사자들만이라도 정말 바른 정신을 가지고 <laughs> 지금 깨어 있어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타깝기도 하고요. 자, 선생님들 지금 우리 김영준 선생님은 지금 어느 분야에서 일을 하시죠? 프로젝트 리더라 그러셨죠?
아,
그게 어떤 분야예요?
아, 프로젝트 리더라는 게 이제 보통은 자원봉사를 이제 해당 처나 이런 데 가서 일을 하게 되는데, 프로젝트 리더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뭐 일회성 프로그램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프로그램이 잘 갖춰져서 기획이 잘 되면 그 프로그램을 계속 지속적으로 운행하는, 운영하는 방식으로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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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봉사자가 직접 자원봉사자이지만 동시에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획자이자 운영할 수 있는, 네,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건데.
네네. 아, 그러셨어요? 아유, 그 대단한 그 아이디어 창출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디에서 그런 걸 좀, 예, 어디에서 그런 거를 조금 만들어내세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보통 회의하면서 이제 많이 피드백을 많이 받고, 이제 지금 뭐 이슈가 메르스이지만 평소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보통 아니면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이슈들에서 보통 아이디어를 얻어서 그거에 해당하는 뭔가 프로그램을 제안을 한다던가, 아니면 기존에 있던 프로그램에 그런 이슈들을 접목을 시켜서 다시 뭐 프로그램을 만든다던가 하는 그런 경우도 네, 상당히 많죠.
아, 네네. 네네. 음, 음, 네네. 네네. 아, 선생님 진짜 말씀도 잘하시고요. 프로젝트 리더로서 아주 역할을 반,
<laughs>
역시 리더.
어, 백 대 일은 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아닙니다. 네, 되게 땀나네요, 아주.
<laughs> 어, <laughs> 아유, 그 참 땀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만은요. 정말 열심히 말씀해 주시니까 감사하죠.
<laughs> 네.
우리 공재 선생님 어떠세요?
네.
저도 탈북대안학교 그 하늘꿈에서 일을 하고는 있지만 가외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열의를 가지고 하신다는 말씀 들었어요.
네. 네, 저희는 단순히 그냥 공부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에서 벗어나서 이제 하나의 이제 언니, 오빠 이런, 네, 그래서 왜냐하면 학생들이 남한에 오면 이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이 제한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종의 멘토의 역할도 할 수 있고, 아니면 힘들거나 뭐 억울한 일이 있거나 이러면 전화해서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되어주려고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아, 아니, 제가 옆에서 봐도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아니에요.
저는 이제 밥봉사를 하면서도 그 친구들하고 아, 이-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분들이 참 많구나.
네.
저는 한 열 명 정도일 줄 알았어요.
음, 네.
가해 선생님들이. 근데 육십 분이 넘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곳곳에서 많이 도와주셔요.
그리고 뭐 화학 선생님이 필요하다? 그럼 또 바로 또 연결이 돼가지고 또 이래, 어, 봉사를 해주시고.
음, 네. 보면 주변에 하고 싶으셔서 하고 싶은 분들은 그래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은 어떤 기회로, 예.
근데 이제 여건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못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있는 여건 안에서 또 해주시려고 시간을 내주시는 거 보면 진짜 감사하고 저도 많이 배우고.
아, 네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주 단순하게 저는 그렇게 뭐 특별하게 제가 태어나서부터 봉사자로 태어난 게 아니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리더처럼 뭐 <laughs> 아니, 아유 진짜 땀나네.
네. 네. <laughs> 아유, 미모, 지금 안 보이시지만요, 미모가 아주 뛰어나시거든요. <laughs> 혹시 이건 태초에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근데 그냥 저는 교회 다니면서 그러다가 이제 북한 선교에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아, 정말 북한 선교에 이제 많은 기도도 하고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다.
네. 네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아, 남한과 같이 이렇게 통일되는 세대가 온다는데 준비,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도 갖고 있었는데 우연하게 이제 하늘꿈학교가 저희 교회 바로 옆에 세워지면서 그렇다면 이제 작은 거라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됐는데 음, 근데 저는 오히려 그 기회가 되게 감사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참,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 아니, 저도 아, 정말 선생님은 일찍 감사에 대한 부분을 참 깨달으셨네요.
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진짜 감사하거든요, 저도. 예, 제가 살이 약간 찌긴 했지만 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사는데요. 어, 그러시면 요즘에는 어떠세요? 친구들이 뭐 우리 남한, 그러니까 저희 이제 대한민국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 궁금해하고 이러지는 않던가요?
네. 네. 어, 아무래도 그 친구들이 이제 겪었던, 경험했던 그런 사회와 우리 남한의 사회는 완전히 다르니까 이제 아주 작은 의사소통에서 있어서도 좀 오해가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 하나 기억나는 건 이제 제가 가르친 학생 같은 경우는 처음에 남한에 왔을 때 이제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있었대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돈을 벌려고 이제 여기저기 아르바이트나 이런 데 이제 이력서도 넣고 전화를 하면 어, 나중에 연락해 줄게요 이렇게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안 주더래요.
네네.
그래서 이 친구가 나중에 분노가 쌓이는 거예요. 왜 연락해 준다고 하면서 왜 연락을 안 해주나.
어, 그렇죠. 저희는 인사말인데.
그리고 왜 나는 이 남한 사회에서 이렇게 거부당하나.
음.
이거에 대한 이제 어떤 음, 상처 그리고 분노가 이제 쌓이는 걸 스스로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학교 다니면서 이제 선생님들한테 사랑받고 또 이제 그런 관계를 가지면서 이제 치유되는 과정 중에 있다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아마 남한에 온 탈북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상처를 받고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음, 네.
네.
안 그래도 옆에서 보면 얼마나 노력을 하시는지 몰라요. 그 선생님들이.
음.
예. 항상 식사하시면서도 주변에 이렇게 모여서 대화하시는 거 보면은, 아, 저렇게까지 하기 힘들 텐데라는 생각을 할 정도거든요.
네.
요즘, 요즘에 그 기획하셨던 그 프로그램 뭐 없었나요?
네.
뭐 취소되었다던가 뭐 이런 거.
아, 최근, 최근에요.
네네.
어, <laughs> 지금 생각나는 게 없는데. 어, 진행했던 거는 최근에 청소년 자원봉사에서 이제 벼룩시장 진행했던 건데, 그건 주기적으로 진행을 했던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아, 이번엔 어디였지? 음, 생각이 안 나네.
예, 생각이 안 나도 괜찮습니다.
네. 네네. 아, 해외, 해외 지진 피해 어디였는데?
어,
아, 네팔.
아,
네, 네팔 지진 피해
네팔
네팔.
아동들을 위해서 이제
위에서.
아,
어,
아이들이 집에서 안 쓰는 물건을 가지고 나와서
와.
네.
이런 물건들을 팔아서 그 기부금을 이제 전달하는 그걸 했었는데, 한 백 명의 아이들이 참가를 했었는데 기부금이 백만 원 정도 모였었거든요.
기부, 어, 네네네. 네.
그래서 하루 만에 백만 원이나 모였었고, 또 그날이 되게 서초구에서도 되게 지원이 잘 됐어서 이게 프로그램이 되게 잘 진행됐던 케이스여서 되게 뿌듯했던 경험이었어요.
네. 네네. 네. 아, 그러면 김영균 선생님은, 아, 저 봉사자님은 어떤 기회에 정확하게, 어떤 기회에 참석하시게 된 거예요?
그런 경험이네요. 네. 네네. 네네. 네.
봉사?
아, 프로젝트 리더에 대해서요.
네네네.
아, 저희 지금,
사실은 저희가 그게 쉽지를 않거든요.
네네.
프로그램 리더라는 그런, 그, 예.
네네. 아, 저희 지금 제가 가족이 다섯 명이거든요.
네네.
어머니, 아버지, 이제 형하고 동생까지 있는데, 이제 처음에 어머니가 프로젝트 리더라는 걸 시작을 하셨어요.
네. 아, 네네.
그거를 이제 아버지가 같이 하게 되시고, 형이 또 시작을 하게 되고, 저도 자연스럽게 이제 사실 저는 되게 기회가 가까이 있었죠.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된, 네네네.
아, 가족이라는? 네네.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시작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이제 가족들이 원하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선호하거나 아니면 관심이 있는 프로그램보다는 또 제가 하다 보니까 관심이 생기는 프로그램이나 기획하고 싶은 프로그램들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뭐 지금 뭐 각자 다른 팀의 프로젝트 리더 팀 안에 있지만 그 안에서도 다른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고, 네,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어. 그렇다면 두 분은요.
네.
그 스펙이라는 거 있잖아요.
네.
저희 봉사자, 네, 그 청년 봉사자들한테는 사실은 스펙으로
음, 중요한 이슈죠,
중요하죠.
시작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아, 네.
네.
그 스펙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것 때문에 시작하는 봉사자, 우리 청년들 어떠세요?
아, 어, 제가 먼저 얘기할까요?
예, 아우,
아, 네네네네.
아닙니다, 네.
예, 네. 서로 양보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네. <laughs> 저는 이제 지금 대학생이고, 사실 이제 삼 학년이니까, 제 동기들은 또 사 학년이거든요.
<laughs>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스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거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거든요.
아, 예. 네네. 어, 시작할 땐, 그렇죠.
저는, 예, 아, 예, 예, 시작할 때도, 그, 지금도 그렇고, 근데 이 프로젝트 리더라는 것 자체가 저는 스펙이 될 거라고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었어요.
아, 시작할 때도 지금도. <laughs> 어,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새로운 기수들이 들어오는데 정말 대학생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아, 이걸 어떻게 알게 됐냐.
네네네.
저는 되게 이게 생소하고 아니면 되게 그냥 이런 자, 되게 자원봉사의 하나일 뿐인데 이거를 어떻게 알게 됐지?
어,
정말 다른 봉사들이 엄청 많잖아요, 단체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알게 됐지 물어보니까 인터넷에서 통해서 알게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하나의 스펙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어, 네네네네, 네.
그때 처음으로. 그래서 뭐 지금 하고 있는 게 저는 되게 자연스럽게 시작을 했지만 다른 친구들은 또 이걸 스펙으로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네.
음, 네. 음,
그리고 주변의 동기들도 저는 사실 전 대외 활동을 전혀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은 자원봉사를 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부정적으로 보지 않는 게 이게 그냥 단 하나의 스펙을 위한 자원봉사라면 조금 문제가 되겠지만 어쨌든 기업에서 이런 자원봉사를 한 학생이나 아니면 그런 지원자들을 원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 네.
왜냐하면 사회에 조금 더 공헌을 한 부분들을 높이 사고 싶다는 거니까.
네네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스펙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런, 이런 간접적인 경험들, 아니, 스펙을 위해서 시작을 했지만 그 안에서 이제 새로운 뭔가 보람이라든가 아니면 뭔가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보람을, 어, 어, 어. 그러니까 시작은 스펙으로 시작을 했더라도 그건 과정상 아주 중요한 거다.
네네네네네. 네. 네, 저는 되게, 이게 되게 부정적인 게 아니라 되게 긍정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스펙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오케이. 네네네네, 네, 네. 어, 예, 아주 좋은 생각이신데요.
물론 그게 스펙에만 그치면 문제가, 스펙에만 그치면 문제가 있겠지만.
어. 그러니까 스펙이 스펙으로만 끝날 게 아니라 스펙이 하나의 내 어떤 뭐 앞으로의 미래라던가 그런 꿈으로 연결되는 그런 상황들이라면 충분히 좋은 현상이다라는 거죠.
네네네네. 네. 네, 긍정적인, 네.
예.
네네네.
선생님은 어떠세요, 공재 선생님?
저는 뭐 일단 저도 그런 대학교를 나오고 뭐 저도 취업 활동을 했었던 경험을 생각해보면 아, 요즘 친구들 그 스펙을 위해서 봉사를 시작한다면 사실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네. 예. 네. 그럼 선생님은 대학 때에는 그 봉사를 안 하셨었나요?
네. 네. 대학교 때는 저는 그냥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그냥 봉사는 해야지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었는데 저는 뭐 남들처럼 뭔가 이 세상을 내가 개척하고 뭔가 변화를 시키겠다 이런 생각이보다 그냥 내가 가진 거 작은 거 하나 주면 좋겠다 요거 생각으로 그냥 저는 그냥 목소리가 있으니까 뭐 목소리를 뭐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뭐 책을 읽어주신다고 준다거나 그냥 이런 식으로만 그냥 아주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근데 저는 또 여기 네 리더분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친구들이 스펙 때문에 봉사를 시작해도 이 봉사라는 게 매력이 있어서 음.
네. 네. 어, 네네네. 어, 그렇게 시작을 하신 건가요? 네. 어, 어, 매력. 그렇죠. 매력 있습니다.
네, 네. 딱 시작, 다른 이유 때문에 시작을 했지만 그 안에서 분명히 얻어지는 게 생각지 못한 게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경험이 된다라면 저도 중요하고 아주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음,
근데 저는 또 반대로 저는 오히려 스펙 때문에 이 봉사를 시작된 건 아니지만 봉사를 하면서 저는 또 저의 또 다른 꿈을 찾게 됐거든요.
어, 아, 그러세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제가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제가 탈북 학생들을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나중에 이런 탈북 학생들이 겪는 어떤 심리적인 어려움, 네, 사회 적응의 문제, 문제 이런 거를 위해서 나중에 조금 공부를 할 수 있다면 어, 전문적으로 이제 심리 상담을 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꿈을 찾게 됐어요.
네, 네, 네네, 네네. 어, 아, 네.
그러니까 굳이 스펙 때문에 봉사를 음, 하는 것도 있지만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내가 봉사를 하다 보니까 나만의 꿈을 찾고 나만의 스펙을 찾아가는 어떤 과정이 될 수 있다라는 저는 좀 경험을 했어요.
네. 꿈을 찾아가는. 오. 아, 선생님 아주 있잖아요. 좋은 말씀이세요. 우리 청년들이 진짜 이거는 생각을 해두셔야 되는 게 스펙이 스펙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 봉사는.
<laughs> 네.
절대. 그 안에 정말 꿈이 있다는 거. 아유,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아주 너무 감사한데요.
아,
자, 선생님. 저희가 있잖아요. 원래 이게 그냥 가지 못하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 저희 이제 장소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을 하면 저희 자원봉사 문화의 광고 한번 듣고 그리고 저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하.
자, 한국자원봉사문화 광고 들어갑니다.
자원봉사의 가치를 선도하고 참여를 촉진하여 일상의 자원봉사 문화를 만든다. 한국자원봉사문화.
아유, 한국자원봉사문화의 그 타이틀, 일상의 자원봉사 문화를 만든다는 거.
네, 마음에 팍 꽂히는데요.
어, 마음을 팍 꽂히죠. 예.
광고를 육성으로, 아, 전혀 몰랐어요.
저희가 지금.
어, 정말 행복해가는 광고.
<laughs> 아, 네.
그래서 저희 광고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들 두 분이 청년인데도 불구하고 일상에 지금 자원봉사를 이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게, 아, 정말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생각이 청년분들한테도 있구나.
아, 네.
네.
사실은 저희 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사실 들었었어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이제 사실 요즘에 취업하기가 워낙 힘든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이제 기회, 기회적인 그런 부분으로만 선택하는 게 봉사가 아니었을까. 그게 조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렇다면 봉사 지금 몇 년, 지금 사 년째, 오 년째 하시나요?
아, 연수로만 따지면 그런데 실질적으로 한 이 년 정도에서 삼 년 정도, 네.
네. 선생님은 어떤 변화가 있으셨어요?
아, 아까 공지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도 봉사를 하면서 좀 새로운 꿈들이 생겼거든요.
네. 아, 선생님도 그러셨어요?
네네.
와우.
그러니까 직업적인 분야, 그러니까 네, 직업적인 분야에 대한 꿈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전문적인 기술을 쌓아서, 네, 그런 걸로 이제 새로운 재능 기부를 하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은 꿈이 생겼거든요.
예. 네. 네. 오, 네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쪽 전문 분야에 대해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되고 아니면 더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니까 저소득층, 이제 제 꿈이 은행원인데 그 재무 상담을 해주는 그런 거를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 네. 네네네.
근데 사실은 이게 부자들만 이게 재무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재무 설계를 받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그렇죠?
네.
네, 돈이 많아야 뭔가 관리를 해야 될,
<laughs> 모셔져서.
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사실은 소득이 적을수록 그리고 그 가계가 더 힘들수록 이 재무 설계가 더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네네네. 네네. 어, 빙고예요, 빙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그런 서비스를 받을 수 없잖아요.
예. 못 받죠. 못 받고 있는 게 현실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면 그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더 도움이 필요한 더 절실한 분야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힘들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제가 일단 먼저 그런 능력을 키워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면 이제 제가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새로운 꿈을 갖게 됐거든요.
아. 그러니까 스스로 그 자기의 가치를 높이고, 그리고 스스로 그 능력을 갖춰서, 그리고 봉사를 하시겠다.
근데 그런 부분에서 네. 네네네네. 네네네.
아유, 굉장히 사명감이 대단하십니다.
그래, 네.
이게 사회공헌적인 이런 <laughs> 말씀이, 아니, 정말 이 나이가 혹시 오십 중반, <laughs> 오십 중반이신 것 같은데요.
사랑이 아니에요. 네. 음악이었어요. <laughs>
이 사고로 보시면, 보면.
음.
공재 선생님은요.
네.
지나고 나니까 어떤, 어떠세요? 학원에서 아이들을 보는 거하고, 지금 이제 직장에서 보시는 아이들하고, 그 탈북 대안학교의 아이들하고 비교가 조금 되지 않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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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래도 혜택이 많이 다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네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더 마음이 더 가는 것도 있고요. 또 탈북자 아이들 정말 공부, 뭐 초등학교도 잠깐 다니다 오는 친구들도 정말 많고, 지금 스무 살이 넘었지만 이제 덧셈 뺄셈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자, 이렇게 우리가 그냥 당연히 여겼던 어떤 환경에서 그냥 사랑받고 자랄 수 있던 그런 환경에서 자란 친구들이 아니다 보니까 마음의 상처도 많고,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사실 우리가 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너무, 아, 혹시나 봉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지만, 아, 나는 뭐 가진 것도 없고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어 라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정말 너무나도 다양하게 줄 수 있는 게 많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네. 혹시 그 학원에서 이제 수업 중에, 수업 중에 그 왜 말을 안 듣고 굉장히 왜 이렇게 그 모든 혜택을 다 누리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뭔가 삐딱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아, 네, 사실 그렇죠.
예.
제가 이제 가르치는 곳이 이제 서초구 강남 쪽이다 보니까 더 아무래도 교육적인 혜택을 많이 받는 학생들이거든요.
네네네네. 네네. 음, 네.
상대적으로. 그런데도 뭐랄까, 음, 아, 모든 게 다 당연하구나, 이 친구들은.
불만도 있고, 아.
자, 이 모든 환경, 너무나 좋은 환경에서 부모님의 사랑받으면서 혜택을 받으면서 공부하는 이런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모른다라는 걸 많이 느껴요.
음, 그렇죠.
네.
저희가 그렇습니다, 정말.
네.
지금 이 뭐 메르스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공포 분위기에 있는다고는 하지만 사실 이 환경이나 이런 조건들이 얼마나 감사한 상황에서 이루어져 있는 건지 너무 몰라요, 축복인지를.
네. 음, 네.
아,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 현장에 계시니까 그런 걸 좀 더 많이 알 수 있게 되네요, 저희도. 어, 선생님 정말 이제 스펙에 대해서 관심 없는 건가요? 김용균 선생님.
아, 스펙이요? 아, 스펙 당연히 관심 가져야죠.
네네.
<laughs> 사실, 네.
그래서 혹시 더 기술을 연마하시겠다 뭐 이런 거 아니세요?
아, 뭐, 당연히 그런 것도 있지만, 네.
응.
어쨌든 이쪽, 그러니까 자원봉사라는 그 분야 안에서도 새로운 꿈을 갖게 된 거고, 직업적인 꿈과 이제 새로운 뭔가 정말 이렇게 안에서 나오는 정말 하고 싶은 일.
네. 네.
그러니까 직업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지만 이런 봉사라는 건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음, 네.
제 마음이 통해서 하는 일인 건데, 네, 그래서 뭐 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네네.
네.
그렇다면 선생님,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청년들이, 제가 언젠가 그 청소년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그 봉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랬더니 하는 얘기가, 그러니까 저소득층의 그 청소년들은 자기를 개발하려고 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투자를 해도 그것이 크게, 그러니까 봉사를 받아도 봉사에 대한 의미를 못 느낄 거다.
음.
음.
그래서 자기는 봉사에 대해서 별로 무관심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음.
사실은 저희가 혜택이 너무 좀, 여기가 저희가 서초 지역이잖아요. 서초 강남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이게 활성화돼 있고 이런 거는 아닌가? 선생님 어떠세요? 혹시 다른 지역으로도 가보셨나요? 조금 열악한 곳으로.
아니요, 저는. <laughs> 네.
저희가 이 지역에서 지금, 예, 그렇죠.
네, 저도 보통 이 지역에서 하기 때문에.
저는 근데 그 얘기 들으니까 하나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저희 이제 탈북 그 하늘꿈 학교 학생들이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제 써서 준 이제 메모나 뭐 선생님들한테 펴, 보낸 편지들을 이제 쭉 같이 이제 나눈 적이 있는데, 거기서 되게 마음에 박히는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말이 있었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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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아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서 많은 좌절이 있고, 왜냐하면 너무 큰 상처들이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내가 뭐 지금 공부해서 이게 뭐 무슨 소용이 있을 거야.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당장 돈이 급한데, 또 그 친구들은 이제 브로커한테 돈을 갚아야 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공부할 때가 아닌데 이런 마음이 있는 친구들한테 공부를 가르치다 보면 선생님들이 또 힘드실 때가 왜 없겠어요.
음, 음,
근데 그 친구들도 조금만 포기하지 말고 더 선생님들이 사랑으로 계속 봉사해 주시면 본인들이 변화할 수 있다는 그걸 아는 거죠.
음. 네네. 아, 아니, 저도요.
네.
그, 밥 식사 이제 나눠줘 배식하고 이러면서도 보면은 밥을 너무 적게 먹는 친구들, 그 친구들은 기운이 없어요, 벌써.
네. 음. 음.
뭐냐, 의욕을 잃어버린 것 같은 거야.
네.
그런 친구들이 있을 때 제일 안타까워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진짜 공재 선생님 같은 분들이 옆에서 이렇게 막 격려해 주시고 그러신다면은 저는 정말 포기하지 않고 계속 <laughs> 도전할 수 있는 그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봉사 좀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아니, 아니, 저는 뭐, 아, 너무 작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laughs>
<laughs>
아니요. 정말 큰, 작은 역할이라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엄청나게 큰 역할이세요. 우리 김영균 선생님, 어, 봉사자님께서도 지금 갖고 계시는 그런 기획안이나 꿈, 그걸 제대로 이뤄주신다면 정말 이 사회가 왜 이렇게 공허하게 이기적인 사회로 돌아가고 있겠습니까?
네.
절대 그렇지 않을 거거든요. 저희가 이제 이게 길게 이렇게 가는 게 <laughs> 아니에요. 어, 굉장히 아쉽지 않으세요?
네네네.
어, 벌써 눈빛이 벌써 <laughs> 아쉬운데, 아유, 뭐, 땀으로 좀 젖어있기는 해도, 그렇죠.
네.
사실 그 스펙이라는 게 그 자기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스펙을 스펙만으로 보는 거는요, 저희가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아무래도 청년 시기는, 그 청년 시기는 뭐라 그럴까요? 도전과 실패와 그런 좌절 이런 것들이 엮이면서 만들어지는 과, 인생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서 자원봉사를 통해서도 그런 맛들을 좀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 두 분 다 정말 스펙을 통해 가지고 꿈을 이루시고 기획을 해 나가신다는 거 정말 있잖아요. 많은 청년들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참석해 주신 건 너무 감사하고요.
도움이 됐을 거예요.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도 예, 예, 마무리 멘트 해주셔야죠.
<laughs> 아무튼요. 네, 선생님 해주세요.
그래도요.
아, 네.
네.
아, 저는, 음.
자, 자원봉사 스펙은 어떻다?
어,
청년들이 예,
아, 자원봉사, 물론 스펙으로, 스펙이 중요한 시대라고 해서 다들 스펙 때문에 힘든 건 아는데요.
음, 음, 음,
네,
이 바- 자원봉사가 스펙이 된다라기보단, 아, 이 자원봉사를 통해서 내가 진정한 꿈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스펙도 중요하지만 너무 스펙에 억눌리지 말고 정말 본인이 할 수 있는 봉사, 또 본인이 할 수 있는 역량을 찾아서 그 안에서 진정한 꿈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먼저 참여하기를 권하시는 거죠.
네, 네, 참여하시면 더 큰 걸 생각지 못한 거 얻으실 거예요.
예, 네. 어, 좋습니다.
음.
우리 김영균 봉사자님요.
어, 선생님 정말 많은 걸 깨달으셨나 봐요. <laughs> 저는, 아, 네. 저는 일단 지금 당장, 네, 취업을 앞두고 있는 학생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 스펙을 위해서 시작, 일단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 스펙을 위해서라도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네.
그 안에서 뭔가 새로운 기회가 보이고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네네네. 예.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네.
예.
스펙을 위한 거지만 그 안에서 뭔가 새로운 걸 얻을 수 있다면 자기 성장도 도움이 될 거고, 네, 이 사회에도 이바지할 수 있는 거고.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원봉사는 역시 스펙보다 인성이에요. 그쵸?
네,
저희 성장이고요. 사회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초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두 분께서요. 자, 예, 선생님, 그러면은 다음에 더 열심히 성장하셔서 또 뵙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